이제부터 우리는 전도서를 묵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이 젊은 시절에 아가서를 기록하고 가장 최전성기에 있었을 때에 잠언서를, 그리고 젊은 시절에 여러 가지 우상 숭배하고 여러 가지 죄를 회개하고 그의 말년에 전도서를 기록했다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처음부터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허무함을 읊조리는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도서는 처음부터 허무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의 진실, 진리를 담고 있는 이 전도서에는 인생의 깊은 회의 끝에 하나님을 꼭 붙든 전도자에 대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마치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태어난 아주 총명한 한 자녀가 하나님 없어도 인생의 업적을 이룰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아도 보란듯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둥바둥 발버둥 치다가 결국엔 자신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쓰는 혹 참회록과도 같습니다. 이 전도서는 모두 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해 아래에서의 삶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곧 하나님을 떠난 삶이고 그 결과는 허무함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해 위를 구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이지만 우리, 우리 일 절 말씀, 전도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먼저 솔로몬 자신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음, 자신의 아버지가 누구였고 또 자신이 어, 살아온 삶을 사람들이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자신의 아버지는 다윗이었고 사람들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이라 불렀고 자기 스스로는 전도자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자라는 단어는 코헬렛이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데 이 원어의 뜻은 모으는 사람이라 라는 뜻입니다.
이 전도자, 이 어, 코헬렛이라는 단어를 쓸 때 바로 어, 솔로몬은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인생이 마지막에 가까이 올수록 사람들을 모아서 자신의 삶을 정리해서 들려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사람들을 많이 모아놓고 한 이야기가 전도서이고, 이 전도서가 글로 기록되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만큼 많은 권력을 누린 사람이 없었고 또 부귀 영화를 정말 많이 누렸습니다. 그는 처음 왕이 올랐을 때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해서 대단한 지혜를 가졌고 그 지혜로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말년에 타락했고 정략 결혼을 일삼고 그가 결혼한 그 결, 결혼 때문에 이스라엘은 우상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정말 인생의 마지막 시기, 자신의 말년에 자신의 모든 삶을 되돌아보면서 그 모두가 다 헛되고 헛되었다는 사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지혜로 내가 도대체 무엇을 했나, 그 지혜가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었구나라는 고백을 구구절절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핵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지금 전도자 솔로몬은 헛되다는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짧은 한 절에 헛되다는 말을 다섯 번이나 거듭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헛되다는 말에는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의 원어, <clears throat> 원어적인 뜻은 의미 없는 것, 무익한 것, 그리고 내뱉는 숨, 불어오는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허무하게 들리는 단어입니다. 인생을 살아왔는데 의미가 없고 공허하고 텅 빈 것 같고 또 허공 중에 사라지는 내뱉는 숨처럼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존재처럼 여겨진다면 참으로 이보다 더 허무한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헤벨이라는 이 단어는 허무주의를 또 조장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단어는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어디에서 불어와서 어디에서 가는지 사람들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내 입에서 숨은 나가는데 그 숨이 어디로 가고 사라지는지 전혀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헛되다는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이 세상을 의미하는 전도자의 고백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아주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를 다스리고 통제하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의 삶을 통제하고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의 인생 전체를 통제하는 것이 바로 왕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통제하려고 했던 그 모든 시도가 다 헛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솔로몬이 평생 자신의 힘으로 그 모든 것을 통제하면서 살아왔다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이 사실 인생의 말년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 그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었다는 말입니다. 사실상 그 모든 것들을 통제하시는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신데 내가 세상을 통제하고 내가 하나님을 통제하고 내가 백성들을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다고 여겼던 그 모든 것이 꿈 같은 것이었고 바람 같은 것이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이었다 고백합니다. 이어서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솔로몬은 기브온에서 일편 번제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꿈에 나타나 무엇을 원하는지 물으셨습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의 수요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그들의 재판을 정성을 다해 감당해야 했기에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솔로몬 이전에도 그런 사람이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전무후무한 지혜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한 지혜를 가졌지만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자 그 지혜는 그 솔로몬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들의 백합화보다 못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의 백합화는 미천하기 짝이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고 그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가진 자가 없을 만큼 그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다 한들 그 지혜는 자기 자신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기에 그 지혜가 그 솔로몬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우리 이어서 마지막으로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하나님부터 전무후무한 그러한 지혜를 받은 솔로몬은 그것으로 여러 사람들과 지혜의 대결을 벌여 진 것이 진 적이 없었습니다. 또 그 지혜로 똑똑한 것과 어리석은 것, 지혜로운 것과 또 미친 것을 구별해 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잡을 수 없는 바람을 잡는 것 같았고 그 지혜는 기쁨과 감사보다 번뇌와 걱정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지혜를 목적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목적으로 삼고 그것이 주객이 전도하여 살아가면 그 인생은 반드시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이렇게 묵상할 이 전도서가 우리의 마음에 크게 다가오는 것은 이 전도서의 기자가 솔로몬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했을 때가 바로 솔로몬 때였습니다. 주변 국가에서 수많은 나라가 조공을 바치고 또 경제 사정이 너무나 좋아 사람들이 은을 돌처럼 여길 정도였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아주 목말라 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직장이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또 모든 직장인들은 자신의 가족들을 충분히 어, 요, 그 분양할 만큼 봉급을 받고 사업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만든 모든 물건들이 모두 다 잘 팔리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뛰어난 시대였습니다. 그러한 시절을 백성들에게 제고했던 그 솔로몬이 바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전도서가 우리의 마음에 크게 다가오는 것은 우리 역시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힘입지 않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힘입어서 하나님을 떠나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태어나서 한 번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산 적이 없는 것은 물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온전히 산 사람이 있다면 또 이 세상의 것에는 전혀 의미가 느껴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전도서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으로 그 안이 가득할지라도 하나님을 힘입지 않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힘입으려고 하면 우리의 삶은 언제나 헛되고 한숨이 깊이 쉬어질 그러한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힘입는 것만큼 더 나은 삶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허무한 세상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을 귀중히 여기고 생명처럼 지키며 우리 주님과 교제함으로 허무한 삶이 아닌 영원토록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총명하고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무리 큰 역량을 갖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힘입지 않으면 우리 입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솔로몬의 이 말을 그냥 흘려듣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남은 올해도 내년에도 우리의 남은 모든 일생 동안 세속적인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고 살아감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 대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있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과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